과거의 기억이 날 수밖에 없는 이유 여러분. 우선 FV 2만에 트래핑이 만장. 하지만 이것까지 다 하고 나면 팀 전체 6진까지 해달라고. 팀 전체 6진이 아닌데요? 뭐지? 6진 도전 오진인 애들만 하는 건가? 고레츠카, 바스토니, 더리흐트. 오진인 애들만 6진 도전하는 건가요 여러분 이거? 자, 그러면은 우선 가보겠습니다. 우선 FV도 있고 트래핑도 있기 때문에, 자, 우선 트래핑 조져야 돼. 왜냐면 이거 팩깡 하잖아? 팩깡, 야, 19,000개? 잠시만, 19,000개 못하는데? 19,000개는 힘든데? 내가 10,000개만 받았는데? 이러면 우선은 10,000개만 할게요 여러분. 저 이거 왜냐면은 오늘 그 장수를 다 맞춰놨어 여러분. 스케줄 할 때. 이게 왜냐면 안 그러면은 진행이 불가해요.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만장만 할게요. 이분 근데 어떤 거 가달라고 했지? 18포에서 터졌을 때 15,000 FV 사용해달라고. 아, 18포 가가지고 터지면은 써달래요 여러분. 18포에 15,000 FV. 18포가 뭔데? 121에서 126에다가 15,000 FV를 쓴다고요? 이건 개손해 아닙니까 여러분? 이건 개손해인데? 121에서 126이면은 그냥 개쓰레기 121 들 수가 있어. 이건 안 쓰는 게 맞는데요? 안돼. 이거 안 쓰는 게 맞아요 이거는. 이건 안 쓰겠습니다. 저는 개주분의 말을 무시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거는 제가 무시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아이디어 아니야. 121에서 126팩을 15,000 FV를 주고 사는 거는 진짜로 이거 개손해기 때문에 FV로 18포인트 많이 손해죠. 봐봐요 여러분. 비산동님께서 또 저렇게 말씀해주시면 무조건 맞는 겁니다. 원상이 형 나 밥 먹고 올게. 오케이. 내만캔 좋았어요. 내만캔은 약간 진제 먹기 용도였어요. 내만캔은 진제 먹기용. 그러니까 트래핑은 좀 골라 먹을 수 있고 진복권 먹고 막 TP 먹고 이거고, 그 내만캔은 진짜로 거의 진짜 진화 재료 얻는 거였어. 트래핑에 각제도 넣어주면 안 된다. 그니까요. 각제를 왜 안 넣을까? 각성 재료를 좀 풀어야 되는데, 그치? 야, 이거 몇 개 연속 터지는 거야 지금? 이거 7포만 먹고 빠져야겠다 슬슬. 이거 20포 안 가겠다. 예비군 가서 좋겠다. 왜? 왜 좋은 거야? 친구가 21포만 한 개 해달래요. 21포 한 개 하기 어려워요. 이거 어렵습니다 여러분. 21포를 쉽게 갈 수 있는 게 아니야. 내가 지금 자주 먹었다고 모든 계정에서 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개빡세요. 3만 장 갖고 와야지 솔직히 돈발로 찍어 누를 수 있는데 진짜 힘든데 이거. 21포가 뚝딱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21포를 말하면 해주는 것처럼 <laughs> 돼 있는데 21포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 진짜 개빡세요. 만장으로 21포 안 됩니다. 만장은 7포만 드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21포는 운이에요. 근데 돈으로라도 어떻게 찍어 눌러서 무조건 한번 먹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3만장에서 5만장 최소로 지르세요. 최소로 60만원에서 100만원을 지를 생각하고 해야지 21포를 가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않으면 진짜 운으로 먹는 거지 생각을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여러분. 8,000장까지만 쓸게요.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러분. 자, 우선 보상깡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21포는 못 먹었지만 7포를 좀 먹었고, 자, 얼마나 나온지 보겠습니다. 우선 11,000장 정도 했으니까 이게 20만원어치거든요. 20만원? 20, 한 1만원 정도? 이탈리아의 CM. 아, 토치에서 바렐라 삼진인데 우선 자 21만원 정도로 지금 밑에 더용 포함해가지고, 아, 뭐야, 메디슨!
메디슨 50억 나이스. 메디슨 50억에다가 바렐라, 코바시치, 뭐 더용까지 해서 33억에 320억 정도? 320억 정도 먹은 것 같은데 21만원에? 15배는 먹었죠 여러분? 15배 먹었으니까 뭐 나쁘지 않은 듯? 여러분? 이건 잘 먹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개대박은 아닌데, 왜냐면 지금 7포를 많이 안 먹었어. 이게 왜냐면 21포를 뽑아달라고 하셔가지고 21포를 좀 노리다가 아 이거 뭔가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그냥 7포로 갑자기 틀었어요. 그래가지고 20만원어치가 이제 한 그 정도 나온 건데 조금 아쉽지만 우선 팩강도 있거든요. 2만 FV. 자, 가보겠습니다. 우선 이거 있죠, 이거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팩깡 할게요. 자, 우선 가보겠습니다. 팩깡이 무조건적으로 이득이기 때문에, 자, 어드밴스드 선수팩 900FV 3개 깠을 때는, 자, TOTS nice. 독일에서 누가 있을까? LW? 야, 독일 LW면 얘 자네 좀 비싸지 않나? 요즘 미는 애들 좀 비싸져가지고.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지금 이게 여러분 24억, 25억에다가 32, 32억, 32억 정도 나왔어. 2700FV로 그 정도 나온 거면은 우선 10배 넘은 거야, 여러분. 12배는 떴겠다, 여러분. 그쵸? 개꿀이고, 우선 요건 개이득이고, 600짜리도 한번 갑니다. 자, 이거 쉣. 자, 우선 2000으로 갈게요. 요즘에 2000이 좀 나으니까 2000 두 개 두 개씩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처음 2000 두 개에서 과연 어떤 선수가 나올지. 자, 이 TP가 많이 떴다, 이거. 어? 이거 20억 하나 나온 거 아니야? 아닌가? 이거 20억 하나 나온 거잖아. 맞죠, 여러분? 20억이랑 8억 나온 거 아니면 이거 절대 될 수가 없잖아. 이거 나온 거야. 나이스. 이거 개이득이죠? 4000FV로 28억? 순TP 7배? 개꿀이죠? 자, 우선 개이득 받고요. 자, 그 다음에는 너 뭐야 이거? 왜 이래? 8억? 9억 9억 나왔고, 잠시만요. 아르헨티나 CM 사네티? CDM 마스체라노! 이거 121짜리 마스체라노면 개이득인데? 이거 2000FV짜리니까 10배, 11배 가까이 뽑은 거거든요, 여러분. 이거 선수? 이거는 너무 나이스. 이건 잘 떴다. 이게 요즘에 팩들이 진짜 이렇다니까? 10배가 뜬다니까? 막 선수 뜨면? 우선 이거 게이득, 마스체라노 개꿀. 하나 선수 뽑으면 되잖아. 아, 나 진짜 이 개빡치네, 이거 그냥. 이러면은 사실 뭐 괜찮게 뜬 것 같아요. 우선 여기서 6진까지 하나요? 여러분? 이거 6진도 해달라고 하셨잖아요. 혹시 이거 하는 거예요? 아, 하는 거예요? 잠시만요. 그러면 그나마 쉬운 거부터 가겠습니다, 여러분. 재물 하고 가자고? 재물을 할 게 있나? 자, 거의 욕이죠, 이 정도면 여러분. 너 씨발, 아, 12, 12입니다, 여러분. 12. 자, 12 한번 걸어주면서, 넥슨에 12 한번 걸어주면서, 자, 이진 안 줘, 이 넥슨 새끼들아. 이거 이진 좀 줘라. 나이스. 3진 줘라. 이거 넥슨 새끼들. 이거 넥슨한테 12 존나게 걸고요. 자, 좋았다. 야, 좀 줘봐. 어이, 줘보라고. 좀 진화 좀 잘 붙여줘라. 야, 12 존나게 걸면서. 자, 이거 가요. 오케이요. 이거 재물할게요, 그럼. 근데 어차피 8진 7%잖아. 그냥 터뜨려.
좋았다. 좋아, 그냥 펑 터뜨려 버리고 한 번 더 가고 육진 한번 갈까? 오케이, 한 번 더 가자. 바로 갑니다. 15% 뻥! 좋았다. 자, 나이스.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셋 중에 하나만 붙어도 이득이기 때문에 샌드위치 딱 살려가지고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첫 번째 육진 하나만 붙어도 이득입니다. 여러분, 셋 중에 하나, 둘, 셋. 개꿀입니다. 나이스. 바스니 육진 됐고요. 자, 음바페는 아직 3진이에요. 개주분. 일단 바로 고레츠카 갑니다. 바로 고레츠카. 고레츠카는 우선 얘 내리고 더리흐트 붙이자. 인정? 뽕. 자, 오히려 좋아. 왜냐면 얘는 115야, 여러분. 얘는 올리기가 굉장히 싸기 때문에 얘를 오히려 제물로 해가지고, 자, 더리흐트 가자. 붙여달라고? 음바페요? 음바페 어떻게 붙여? 재료가 없잖아요, 지금. 재료가 없어. 저거 할 수 있는. 자, 가보자. 자, 117짜리 한번 가보자. 자, 여기서 더리흐트 딱 붙여버리면 수비수진 그냥 육진 다 맞춰버리는 건데? 갑니다. 더리흐트까지 육진. 하나, 둘, 풋! 자, 아쉽지만 어차피 115짜리는 이거 넣어도 되잖아. 이거 어차피 115 재료로 많이 넣는 애들이기 때문에 오진까지 붙일게요. 자, 이 자식 이거 말을 좀 안 듣는데 잠시만, 안되겠다. 혼줄 좀 나야겠구나. 자, 5포 갑니다. 안되겠다. 이거 써야겠다. 자, 홀라 오지 안 팔렸고. 자, 진제 과연 얼마만큼 먹었을까요? 진제가 와, 많이, 와, 122도 나왔어. 와, 진제 많이 나왔죠? 아, 이걸로 바로 조져. 될 때까지 간다. 더리도 죽었다, 너 진짜. 너 진짜 끝장 보자, 진짜. 혼줄 낸다, 너 내가. 바로 조져. 야, 이 될 때까지. 이 자식이 말이야, 말도 안 듣고. 나이스! <laughs> 나이스! 어때, 여러분? 인정? 음바페까지? 어때요, 여러분? 끝. 올육진 완성. 어떻습니까, 여러분? 너무 나이스. 여러분, 이게 진제 찍누입니다.